씨이오에게 반드시 필요한 복이 있죠. 바로 위기극복. 기업 경영하는 데 있어서 많은 위기가 있겠습니다만 세금만큼 또 무서운 것이 있겠습니까? 따라서 오늘 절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어, 기업이 확장하고 성장함에 따라 계열사 많이 두실 텐데 이 계열사가 때로는 발목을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이상용 감정평가사님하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 계열사 간 거래 시에도 상표권 감정평가를 받아야 하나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저희가 세법이 많은데 특히 법인세법에 관련된 규정이 있습니다. 어, 자막에 나갈 텐데요. 법인세법 제오십이 조에 보면은 부당행위 계산의 부인 규정이 있습니다. 일 항에는 어, 법인과 특수관계인 간의 거래 시에 어, 법인의 조세를 부당하게 어, 감소시킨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부인할 수 있다, 이런 조항이 있고요. 이 항에 가서는 어, 건전한 사회통념과 상거래 관행, 특수관계인이 아닌 자 간의 정상적인 거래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시가로 거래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시가는 통상 감정평가사들이 매긴 감정평가 금액을 시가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법인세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상표권 양수도에 따른 절세 효과는 그럼 얼마나 좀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법인세법 시행규칙 별표에 보면은, 어, 상표권의 감가상각 기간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네.
어, 자료화면에 나가듯이, 어, 상표권은 내용연수가 오 년으로, 어, 매수한 매수인 측에서는 오 년간 매수 금액을, 어, 감가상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영수증 없는 비용 처리가 되는 효과가 발생하게 돼서 절세 효과가 생깁니다.
네. 오 년이 지나면요?
아, 오 년 내에 예를 들면 오억에 사왔다. 그럼 매년 일억씩 영수증 없는 비용 처리가 돼서 장부상으로는 다 없어지게 됩니다.
음, 감가상각이 된, 되는 거군요.
네. 네네, 맞습니다.
상표권도. 어, 그러면 해외 상표권을 이 감정평가한 직접적인 사례 좀 우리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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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 기업이 외국에 상표권을 출원한 경우는 그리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사례로 가져온 경우는 국내 빅파이브 안에 드는 초대형 게임사의 상표권 감정평가 사례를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이제 자료화면 나가는데요. 평가 금액은 저희가 의뢰인하고 비밀 준수각서를 썼기 때문에 비공개로 하고요. 이 회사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특정 게임을 개발을 해서 전 세계에 이제 보급을 해서, 어, 일 년에 이천십팔 년도 기준으로 매출이 일조를, 어, 넘은 그런 회사이고, 어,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영업이익률이 삼십사 퍼센트에 이르는 회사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저희 쪽에 의뢰한 상표는 어, 국내, 그 다음에 해외에 합쳐서 모두 십 씩을 저희 쪽에 감정평가 의뢰했고요. 해외 상표 등록증을 보신 경우도 별로 없으리라고 보여서 해외 상표 등록증을 견본 삼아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중국의 상표 등록증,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본의 상표 등록증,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미국의 상표 등록증, 마지막으로 이유의 상표 등록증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게임 업체가 상표권 감정평가를 받고 계열사에게 양도를 했는데요. 그러면 이 게임 업체는 어떤 좀 베네핏이 있었나요?
네, 어, 매도하는 측에서는 앞으로 이 게임을 더 이상 운영할 생각이 없었고요. 매수하고자 하는 측에서는 이 게임을, 어, 앞으로, 어, 보급을 해서 계속 활용할 수도 있다는 입장인데요. 그건 불확실하지만 그래도 한, 어, 매수인 측에서는 오 년간 절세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혜택이 있습니다.
예. 아무리 자기 식구인 계열사라고 하더라도 정확히 상표권의 감정평가를 받고 거래를 해야지만 세무조사를 피할 수 있다라는 점 우리 대표님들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표권 감정평가 이상용 감정평가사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